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슬TV 김이슬입니다. 오늘은 2월 16일 NBA 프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스포츠 소식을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미네소타와 샬럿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네소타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인디애나 상대로 129대 120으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시카고 상대로 122대 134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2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시즌 30승 27패 성적인데요. 인디애나 상대로는 칼 앤서니 타운스가 22분여 출전 시간밖에 소화하지 못하면서 리바운드 싸움에서 마이너스 16개 마진으로 밀렸지만 18개 3점 슛을 52.9%의 높은 적중률 속에 기록한 경기였습니다. 앤서니 에드워즈, 디안젤로 러셀의 외곽포가 동시에 폭발했고 말릭 비즐리, 패트릭 베벌리가 알토란 활약을 펼쳤고 일선에서 압박 수비가 좋았던 상황이었는데요. 또한 빅 맨 자원이 되는 나즈 레이드가 칼 앤서니 타운스 없는 시간 동안 골밑을 사수한 승리의 내용입니다. 샬럿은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직전 경기 홈에서 멤피스 상대로 118대 125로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디트로이트 상대로 141대 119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디트로이트 상대로 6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지만 연승 도전은 물거품이 되었으며 시즌 29승 29패 성적입니다. 멤피스 상대로는 라멜로 볼, 테리 로지어와 이적생 몬트레즐 해럴이 분전했지만 마일스 브리지스의 야투 효율성이 떨어졌고 4쿼터 대추격전에도 불구하고 전반전 출발이 너무 좋지 않았던 경기였습니다. 로테이션 수비의 스피드가 떨어지면서 림 방향 도움 수비에 나섰다가 무수히 맞는 오픈 3점 슛을 두들겨 맞았던 상황인데요. 또한 주전 빅 맨 메이슨 플럼리의 득점 가담 능력이 떨어졌던 패배의 내용입니다. 미네소타가 인사이드 싸움에서 우위를 가져가는 가운데 슈터들이 넓어진 활동 공간의 유리함을 놓치지 않을 것입니다. 미네소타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 다음은 뉴올리언스와 멤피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할게요. 뉴올리언즈의 연속 경기 일정입니다. 뉴올리언즈는 직전 경기 홈에서 토론토 상대로 120대 90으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샌안토니오 상대로 114대 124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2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시즌 23승 34패 성적인데요. 토론토 상대로는 조시 하트와 토마스 사토란스키, 니케일 알렉산더 워커 그리고 드래프트 지명권을 포틀랜드에 넘기고 영입한 CJ 맥컬럼과 에이스 브랜든 잉그램이 백코트 싸움에서 우위를 점령했고 달라진 팀 공수 밸런스가 나타난 경기였습니다. 주전 빅 맨 요나스 발렌슈나스와 잭슨 헤이즈가 골밑을 사수하는 가운데 페인트존 수비에서 발전된 모습을 보여준 상황이었죠. 또한 식스맨들도 많은 활동량을 선보였고 garbage time이 동반된 승리를 기록하면서 주축 선수들의 체력 소모도 최소화할 수 있었던 승리의 내용입니다.
멤피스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샬럿 상대로 125대 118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디트로이트 상대로 132대 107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5연승 흐름 속에 시즌 40승 18패 성적이고요. 샬럿 상대로는 에이스 자원이 되는 자 모란트를 중심으로 데스먼드 베인 포함 5명의 선수가 15득점 이상을 기록한 경기였습니다. 리바운드 싸움에서 플러스 4개 마진을 기록하는 가운데 블록슛 머신 자렌 잭슨 주니어의 활약이 더해지면서 일정한 활약을 유지할 수 있었던 상황이죠. 또한 스티브 아담스가 골밑에서 꾸준히 일을 해내는 가운데 빠른 공수 전환을 통해서 상대 수비가 정돈이 되기 전 찬스를 많이 만들어냈던 승리의 내용입니다. 멤피스가 뉴올리언즈의 주공격 루트를 효과적으로 제어하는 힘을 보여줄 것입니다. 멤피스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피닉스와 LA 클리퍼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닉스는 직전 경기 홈에서 올랜도 상대로 132대 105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밀워키 상대로 131대 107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애틀란타 상대로 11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지만 연패를 막고 다시금 5연승을 추가했으며 시즌 46승 10패 성적입니다. 올랜도 상대로는 크리스 폴이 팀을 이끄는 가운데 데빈 부커를 비롯한 주축 선수들이 제 몫을 해낸 경기였죠. 디안드레 에이튼, 자베일 맥기가 골밑을 지키는 가운데 리바운드 싸움에서 플러스 8개 마진을 기록한 상황입니다. 또한 무려 9명의 선수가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는 가운데 garbage time이 동반된 대승을 기록하면서 주축 선수들의 체력 소모도 최소화할 수 있었던 승리의 내용입니다. LA 클리퍼스는 back-to-back 원정입니다. LA 클리퍼스는 직전 경기 홈에서 골든 스테이트 상대로 119대 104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댈러스 상대로 99대 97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2연승 흐름 속에 시즌 29승 30패 성적인데요. 골든 스테이트 상대로는 발이 골절되는 증상을 당한 노먼 파웰이 결장했지만 테런스 만이 득점 리더가 되었고 레지 잭슨, 마커스 모리스 등 6명의 선수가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한 경기였습니다. 베스트 5뿐만 아니라 세컨 유닛들도 많은 활동량을 선보이는 가운데 승부처의 2대3 포메이션 지역 수비가 상대 3점슛 생산력을 억제하는 효과로 나타난 상황입니다. 또한 아비차 주박이 골밑을 사수했고 이적생 로버트 코빙턴이 새로운 활력소가 되어준 승리의 내용입니다. 패스게임을 통해서 찬스를 만드는 능력과 기본적인 수비력에서 피닉스가 우위에 있는 전력입니다. 피닉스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TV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